위치타블루, 썰프레아 묘목 판매. 구매문의 공일공 이공팔사 삼팔공일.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위치타블루, 썰프레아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순천 목향장리. 판매자 박미정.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위치타블루 접목묘 일 포트 사천 원, 위치타블루 일 주 이만 원 백여 주. 썰프레아 접목묘 일 포트 사천 원, 썰프레아 삽목묘 일 포트 사천 원, 썰프레아 일 주 이만 원 구십여 주. 택배로 가능하며 미리 연락주시고 직접 오셔도 됩니다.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이공팔사 삼팔공일. 위치타블루, 썰프레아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